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하맛사탕의 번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스킨 만든 거 있잖아요. 그 키니님이 만들어주셨는데 그것도 퍼온 거래요. 아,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라이니님이 다시 만들어줬는데요. 그리고 이거 스킨 보여주고 좀비 두 마리 있잖아요. 좀비 두 마리하고 저는 가죽 갑옷 그 바지랑 윗도리만 입었어요. 그래서 딱 스킨 공개하고 그리고 돌검으로 이렇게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 제 스킨은 자, 요거입니다. 제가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, 제 생각은. 근데 이 철창 위로 거미가 올라오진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안 올라오기를 빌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좀비 두 마리를 소환하면 되는데 일단은 좀 불리하니까 멀리서 이렇게 두 마리 소환하고 자, 시작할게요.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? 에? 저기요? 에? 저기요? 잠깐만, 이거 게임 맞아요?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잠깐만, 이렇게 쉽게 끝낼 줄은 몰랐는데? <clears throat> 그러면 제가 몬스터 한 좀 더 많이 스폰을 해보도록 하죠. 네, 돌검도 새로운 걸로 교체했고요. 자, 이번에 7마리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일단은 두 마리 스폰해서 두 마리는 쉽게 잡아주시고요. 자, 이제 이거를 좀 맞더라도 빨리 생성하겠습니다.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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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됐어, 됐어. 오, 잠깐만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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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너무. 야야야. 여러분, 이거 이기는데 가죽 갑바 아니고 막 이거 한 방에 다 소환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요? 뭐 어쨌든 이겼어. 어쨌든 이겼어. 어쨌든 이겼으니까 뭐 여기 좀비가 있는데? 이거 깨고 좀비랑 한번 싸워볼까? 야, 좀비야 들어와라. 야, 잠깐만, 이거 날이 밝아지고 있잖아. 근데 아, 빨리 깨야지. 뭐야, 벌써 30, 좀비야? 안돼, 너 죽으면 안돼. 이렇게 한다면? 와, 이겼다. 어부지리. 예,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